믿음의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는 이 아침, 주님의 크신 은혜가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교과 국화 두 번째 날 말씀, 저주받은 나무와 깨끗해진 성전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로 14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승리 입성 이후에 그날 오후 사람들을 피해 베다니로 돌아가신 후 다시 아침부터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특별히 예루살렘까지는 약 3km 정도의 거리를 걸으셔야 했는데 마침 그분 앞에 잎이 달린 무화과 나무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른 열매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라 기대하시며 무화과 나무에 가까이 가시는데요. 그러나 어떻게 되었습니까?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본문의 말씀에서도 말하지만 잎사귀만 무성할 뿐 아무것도 열매가 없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열매가 없자 매우 이례적으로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저주하시며 예수께서 나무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궁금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왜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저주를 내리신 것일까요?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성경은 예수님께서 열매를 찾기 기대하셨던 때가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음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음에도 열매를 찾기를 기대하셨으며 그분의 저주는 단순히 배고픔에 또 열매가 없는 것에 화를 내신 것이었을까요? 이것에 대해 성경 주석은 말합니다. 그때는 니산월 중간인 6월 절기 때였다. 팔레스타인에서는 3월에 무화과 나무에 먹을 수 있는 조그마한 열매가 열렸고 뒤이어 4월에 크고 무성한 잎들이 나왔다. 이러한 작은 열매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나무들이 푸르고 무성한 잎사귀를 낸다는 것은 그 해에는 열매가 맺지 못한다는 징조였다.
이러한 작은 열매들은 정상적으로 무화과가 열려서 무화과철인 늦은 5월이나 6월에 익게 되면 마침내 떨어져 버렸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유월절 직전에 비록 무화과의 때가 아니라 하더라도 먹을 열매를 찾기를 기대하신 것은 당연한 것이었다. 정리하면 예수님께서는 그저 아무런 이유 없이 배고픔에 화가 나서 하신 일이 아니었습니다. 잎은 무성하나 열매가 없었던 무화과 나무를 향한 저주는 이스라엘에 대한 그들의 비성실성, 곧 잎사귀가 무성하듯 형식과 의식으로 가득 찼으나 열매인 참된 경건이 없는 이들을 향한 말씀이셨으며, 장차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예고적으로 보여주는 표징을 나타내시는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무성한 잎사귀로 열매가 없음을 가렸던 것처럼 성전과 그 의식의 웅장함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요구하는 의의 열매를 맺지 못했다는 사실을 감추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본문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이후에 성전으로 가시면서 종교자들의 위선적인 허식을 어떤 특별한 행동을 통해 엄하게 책망하신 사건을 보게 되는데요. 마가복음 11장 15절로 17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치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예수님께서 성전을 향하여 가셨을 때 성전을 둘러싸고 있는 바깥들인 이방인의 뜰로 들어가십니다. 그때 당시 이방인의 뜰에는 대제사장 가야바의 허락하에 성전 제사를 드리기 위한 제물들을 파는 행위들이 성행하고 있었는데요. 그들의 거래들은 보통 강탈과 사기 속에서 행하여졌으며 사람들은 물건을 싣고 성전을 두루두루 다닐 뿐 아니라 예루살렘 이곳저곳 다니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경건한 예배가 드려져야 할 성전이 종교 지도자들의 허례허식과 위선 아래 제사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아닌 도둑의 소굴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즉시 그들을 성전 밖으로 쫓아내셨으며 그분의 대담한 행동은 사람들의 주의를 사로잡고 그분께서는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에 관하여 백성들에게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러한 행동은 성전 제도를 담당하는 사람들을 향한 직접적인 모욕이 되었으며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계기로 예수님을 죽일 최선의 방법을 찾기 시작하는데요. 결국 열매 없는 나무로서 대표되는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하늘이 주실 수 있는 모든 유익이 주어진 바 되었으나 제대로 얻지 못한 채 그들의 행위로서 스스로 자신들의 멸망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도마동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 앞에 나서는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여 열매 없이 나뭇잎만 무성하였던 무화과 나무처럼 타성에 젖어 열매 없음을 잎으로 철저히 가리고 형식과 의식만을 중요하게 여기다 하나님 앞에 참된 경건을 놓쳐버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예수님께서 처음 무화과 나무를 향해 저주하시고 그 다음날 다시 예루살렘으로 오셨을 때 무화과 나무는 뿌리로부터 메말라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외식과 종교 지도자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거절하고 죽이기 위한 결심들로 인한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제자들이 놀라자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1장 22절로 23절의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저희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진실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그의 전능하신 능력과 무한히 선하심을 의심 없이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겉모습만 그럴듯한 신앙, 형식과 의식만을 따지다가 영적으로 메말라버려 멸망의 길로 들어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며 온전히 마음을 열어 그분의 선하심을 의심 없이 신뢰함으로 의의 열매를 맺는 백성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말씀들을 통한 교훈을 마음에 기억하며 열매 없이 그저 잎사귀로 가린 나무로서가 아니라 주님의 귀한 의의 열매를 맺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을 믿으며 의의 열매를 맺는 진실된 나무의 성도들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교회의 발전과 성도들의 영적 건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오늘 생일에 당하신 박노정 집사님과 이연구 성도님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은혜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의 신앙이 열매 없이 잎사귀만 무성하여 형식과 의식만을 따라가는 그런 메말라버린 신앙이 아니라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신뢰함 가운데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진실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거절하다 멸망의 길에 선 어리석은 자녀들 되지 않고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영원히 함께 동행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계속해서 바라기는 교회의 발전과 성도들의 영적 건강을 위하여 기도하오니 영적인 침체가 만연한 이때에 주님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말씀에 나의 삶을 맞추어 성도들 개인의 영적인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더 나아가 교회의 발전으로 이어져 많은 영혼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도마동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오늘 생일에 당하신 박노정 집사님과 이영구 성도님을 위해 기도하오니 주님의 크신 은혜와 인도하심 가운데에 지금까지 살아온 만큼 앞으로도 주님과 함께하여 주사 삶에 주님이 중심이 되게 하시고 주님 닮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종으로서 당신의 사역에 이바지하는 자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여 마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원하고 바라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평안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